오른쪽, 왼쪽.
오른쪽. 안녕하세요.
저희는
김사장입니다. 와. 오늘 저희가 해볼 것은
What is in my backpack?
와.
진짜 저희가 이거 백팩 정리 안 하거든요. 김사장의 기습
공격!
그러면은 누가 못할까?
보경이 거부터 하자.
그래?
무난해요, 저는.
뭐고 이거?
자, 이거는
이어폰.
이 뭐야?
귀여운 이어폰.
아, 이빨이 나왔어요.
아, 예.
그거 그 틀니 빠지는
아, 빼는 빼는 거야 이거.
아,
네.
아, 정말 별거 없네.
또 띠아를 넣고 다녀요.
네, 네.
노세범 굉장히.
자, 이게 용도가 다르거든요. 이마용. 그리고 머리용.
아, 이것도 빗? 빗이 앞머리 빗이요.
예, 귀여운 보조 배터리.
이거 지갑, 지갑.
저 가방 정리 자주 해요.
이거 뭐야?
아, 이거 이거 뭐냐면
야, 목줄.
아니 아니 얘 키 재려고 맨날 몇 센치 컸는지.
줄자네, 목줄. 롯데리아에서 받은 목줄. 아니,
귀엽다.
줄자, 줄자. 여기 가방 일단 굉장히 무거운데.
일단 일단 볼게요.
와! 쓰레기!
와, 이거 어디 있는지 찾았는데.
와, 이거! 야, 이거 선배가 우리한테 써준 편지인데 이렇게 <laughs> 쓰레기처럼 가지고 다 늘 마음에 품겠다는
아, 여드름 나가지고 붙일라 했거든. 지금.
문화상품권.
아, 문화상품권 쓸 데가 없더라고.
구독자분 오백 번째
구독자 이벤트! 아,
제가 이벤트 엠씨라니까.
역시 엠씨들의 필수품이죠.
아, 역시 엠씨는 다르죠. 엠씨들의 이거 써온 거 아니야?
어디에서나.
점심 대용으로 먹을래 맨날 점심을 사 먹어.
이거는
헬스 등록한 거.
아.
이거는 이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제 파우치예요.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앞에 김민준 약.
아.
이거는 위생적인 치아를 위한
치, 치실.
아니, 이미 클러치가 너무 안 위생.
클러치.
지금 미세먼지 잔뜩 맞은 클러치거든요.
아, 뚫리겠다고. 쓰레기.
쓰레기 아니야. 이거 영어 단어 써있는 거. 아니 그래서 맨날
잘도 퍽도 잘 읽겠다, 야.
자, 한번 프린트 파일 파일이라면 있어야죠.
야, 야, 강화 초콜릿. 야, 강화 초콜릿.
그 영어 공부하려고.
강화 초콜릿인 줄 알아.
아, 종이가 너무 많아요. 이
아니 영어 공부하려고 넣어달라.
야, 뭐야?
언제?
네, 이렇게 연이가 끝이 났고요.
네.
저 진짜 제 거 진짜 근데 거야.
아, 얘네는 뭐가
가방이 되게 무거워요. 일단 아, 제,
여기 여기가 바로 in my pencil case거든요.
제, 제 필통이에요. <laughs> 모름지기 사 학년이라면 이렇게 두 자루.
필통이랑 그냥 약들.
이 약들을
아, 약 제가 건강을 굉장히 잘 챙기는 스타일. 약이 아니라 이게 천연 오일이라고 해가지고 소화도 잘 못하고 비타민도 부족한 스타일이라서 두통이 조금 있는 편이고 다리끼도 좀 자주 나고요.
약? 뭐죠? 또 많은 약들.
약.
발목에 발목에 통증.
종합병원인가요? 네. 이 친구도 역시
네, 저도 역시나 사회자이기 때문에 어, 사회자 사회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휴대폰을 따로
아. 대포폰이죠?
이거 뭐지? 어, 야, 이거 뭐야, 야! <laughs> 역시
쓰지 않은 지우개와 수정 테이프. 아, 저 수정 테이프.
수정 따위 하지 않는다.
아!
아, 저는 일부 저번 주에 빨았어야 했는데 뭐 안 빨았네요.
아, 냄새.
아, 학교에 왜 이래?
아, 영어 공부하려고, 영어.
아, 제발. 햄버거 하나 더 있네요.
자, 여기 하나 더 있어. 어, 얘 햄버거 뭐야?
양념 감자를 먹었어.
아, 야! 야, 팬티가 왜 여기 있어?
여기까지. 뭐, 뭐, 뭐요? <laughs>
예!
자, 가!
가! 이제 끝났어.
멀리 안 나갈게!